자, 우리 네이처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십이월 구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네 시 오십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장이 끝났는데 오늘의 이런 이제 시장 상황 역시도요, 이미 주말에 정해졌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탄핵안에 대해서 이 부결이 날 때, 아, 이것도 어, 증시 또 난리 나겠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예상대로네요. 그죠? 너무 많이 빠졌어요. 코스닥 오 퍼센트 넘게 빠졌고 코스피 역시도 삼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진행이 됐죠. 결국 좋은 건 지금 미국만 좋아요. 그죠? 너무나 황당하고 화가 안 치밀어 오를래야 안 치밀어 오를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화가 나죠. 그죠? 여러분들의 마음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엄청난 지금 투매가 나온 상황인데 이해합니다. 코인 시장도 오늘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거든요. 그죠? 상승하는 게 몇 개 안 됩니다. 업비트 기준으로. 이 정도로 지금 투심이 죽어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고요. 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사태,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어떠한 정치 색깔이 아니더라도 계엄은 있어서는 안 된 일이, 안 될 일이죠. <clears throat> 전시 상황이 아니고서야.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어떠한 지금 호재가 있다 한들 안 올라요. 진정이 돼야 됩니다. 이 사태에 대해서. 지난 이천십육 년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 역시도 두 달이라는 시간 동안 증시는 하락을 했지만 바닥을 잘 다져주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빠르게 진정이 되기를 희망하는 수밖에 없다는 것이 너무나도 화가 납니다. 올해 제약 시장은 엄청나게 또 성장할 것이고 작년 기준으로 천구백오십사억 사조 원, 올해 이천조 원 넘어가요. 역시나 미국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이 신약과 바이오시밀러 성장에 있어서 미국의 기여도, 기여도는 압도적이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미국의 이 생물보안법이 국방수권법에서 제외가 되면서 올해 안에 통과될 가능성은 희박해졌습니다만 앞으로 이제 이 첨단 재생의료법에 대한 시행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제약 바이오 시장의 성장은 분명하게 초고령화 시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초고령 사회죠. 분명하게 성장할 겁니다. 앞으로 이 무릎 퇴행성 관절염 질환 치료제 조인트 스템이잖아요. 그죠? 물론 이제 메디포스트의 뭐 카티스템이라든지 뭐 코오롱 티슈진의 인보사라든지 많이 있습니다만, 결국은 지금 미국의 시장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에프디에이 승인과 함께 미국 진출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거죠. 최근에 이제 지노믹트리라고 하는 기업의 이 방광암 진단 키트가 최종적으로 미국 시장 진출에 성공을 한 상황이고, 판매 단가가 백구십이 달러예요. 지속적으로 이렇게 미국 시장에 진출하는 기업들이 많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인트 스템 역시도 이 무릎 퇴행성 질환 치료제, 줄기세포 치료제로서 확실하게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고, 앞으로 이 신속 허가까지 우리가 기대가 된다라는 거죠. 그죠? 하지만 이런 앞으로 이 밝은 장밋빛 전망이 있으면 뭐합니까? 정부가 난린데, 그죠? 매주 토요일 탄핵을 추진하겠다라고 합니다. 지난 주말에 이제 표결 당시에 정말 끝까지 남아서 자리를 지키셨던 안철수 의원이 새삼 정말 용기가 크신 분이구나 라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됐습니다. 물론 정치적인 발언 아니니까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 사태가 빨리 진정이 되지 않는 한 단기 반등은 쉽지 않다. 이게 한 달이 될지 두 달이 될지 지금 매우 걱정스러운 상황이라는 거죠. 그저 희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진정이 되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는, 결국은 다시 한번 회복할 거거든요. 그 타이밍이 문제인 거지. 좀 하루라도 빠르게 진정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어찌됐건 이 만 팔천 원 선을 잘 지켜갈 수 있느냐가 지노믹트리에게 굉장히 또 중요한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만 팔천 원까지 조정받고 지지 나오는 모습 지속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당분간 어떻게 좀 대응을 해 나가느냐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시장이 지금 뭐 매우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상황이죠. 개인 투자자들의 이 투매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그 물량을 누가 받아먹고 있습니까? 결국은 지금 외인과 기관이 받아먹고 있단 말이에요. 누군가는 지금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 당장 지난 주말에 탄핵안 표결 관련해서 이 안철수 의원은 끝까지 자리를 지켰습니다. 거기에 대한 여파 때문에 관련주들 지금 뭐 확실하게 상승 나와주고 있는 지금 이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누군가는 수익을 만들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 분명히 지금같이 어지러운 시장 상황 속에서도 누군가는 지금 기회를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기회를 잡는 게 바로 나 자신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시간 정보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꾸준하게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제가 꾸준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단기적으로 지금 대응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단기 급등주들 확실하게 지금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김선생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바로바로 초대를 좀 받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이제 공유를 좀 해드렸는데 뭐 시장이 어지러운 상황이지만 우리가 꾸준하게 기회를 잡아내야 됩니다. 제가 오전에 코이즈 확실하게 이 이재명 당대표 관련주 천이백 원 이하 요렇게 이제 매수 잡아드리면서 오늘 장중에 강하게 또 상승이 나와줬거든요. 보시면은 코이즈가 오늘 뭐 아침부터 급등한 게 아니라 오히려 빠져 내려오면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천이백 원 이하 쪽으로 확실하게 매수 타점 잡아드렸었고, 손절가는 제가 얼마 잡아드렸었냐면 천오십 원 요렇게 이제 잡아드렸거든요. 이탈 나오게 되면 손절해야 된다. 근데 이제 이탈 없이 잘 견뎌준 이후에 쭉 상승 나와주면서 오늘 당일 최고 지금 현재 상한가에 들어가 있는 코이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를 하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오늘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빠졌었거든요. 그죠? 그럼 대부분 지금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만들어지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지금 해징을 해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가만히 계실 게 아니라 반드시 지금 같은 시장에서 기회를 단기적으로 꾸준하게 잡아가시면서 수익 만들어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김선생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실시간 정보방 초대해 드릴 거고요. 내가 뭐 예수금이 너무 부족하고 내가 손이 느려서 빠르게 매매를 할 수가 없다, 직장 다니느라 바쁜데 할 수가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대박 종목 이제 내년 확실하게 다섯 배 이상 상승 가능한 종목 준비해놨는데 지금 시장 상황 속에서 더 저가 매수할 수 있는 지금 그런 기회가 지속적으로 지금 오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바닥을 잡아 드릴 거거든요. 단순하게 뭐 이, 삼 퍼센트 더 빠졌다고 해서 바로 매수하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 확실하게 오게 되면은 확실하게 여러분들께 어, 대박 종목 공유해 드리고자 하니까요. 좀 꾸준하게 끌고 가면서 큰 수익 만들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반드시 이 바닥 다지는 구간 제가 확인하고 드릴 거니까 꼭 잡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종목 역시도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박이라고 문자 메시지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실시간 정보방 초대와 함께 요 대박 종목 브리핑 드리면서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 이 대박 종목과 함께 단기적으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꼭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뭐 앞으로 전망에 대해서 뭐 말씀드릴 게 지금 현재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겁니다. 이 비상계엄 사태로 인한 후 폭풍이 너무나도 지금 장기화되지는 않을까, 이런 지금 우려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뭐 야당에서는 지속적으로 매주 토요일마다 탄핵을 추진하겠다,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지금 이 불확실성이 해결이 되지 않으면 외인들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기업들에게 투자하려던 것도 결국은 다 철수하고 철회한다라는 거예요. 가뜩이나 이제 내년이면은 누가 돌아옵니까? 트럼프가 돌아온단 말이에요. 관세 인상과 지속적인 자국 우선주의 정책들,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오히려 지금 한국의 이러한 지금 어? 안 좋은 상황들이 좋게 비춰지겠냐 이거예요. 그죠? 그래서 빠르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이제 진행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물론 뭐 제가 말씀을 방송에서 직접적으로 언급드리진 않겠습니다만은 이 계엄이라고 하는 의미가 뭐겠습니까? 결국은 뭐 검찰, 경찰 모든 것들이 다 군에, 군에 의해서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민간인도 군법으로 다스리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지금 같은 시대에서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이거예요. 어떠한 이유도 어떠한 변, 변명도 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루라도 좀 빠르게 이 사태가 좀 진정이 되고 다시 한번 정상화로 가야 그때부터 본격적인 어떤 증시의 반등이 나올 것이다. 지금 이렇게 저는 전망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 앞으로의 어떤 이러한 이제 일정들을 꾸준하게 확인을 해가면서 이 증시의 바닥이 오는 순간을 반드시 좀 노려야 된다라는 거죠. 이해가 좀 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에 정말 이 오르지 못했던 요 우리나라 증시가 뭐 여전히 지금 빠지고 있는, 역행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지만 다시 한번 바닥을 다져낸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을 모색할 거란 말이에요. 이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노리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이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자, 사 분기 실적 시즌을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이제 삼 분기 실적 시즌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사 분기 실적 확실하게 폭발할 이 종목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직접 제가 기업 탐방까지 다녀왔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사 분기 흑자 전환 굉장히 지금 유력한 상황이고요. 올해보다 내년 이십오 년 실적이 훨씬 더 좋을 기업입니다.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손들 매집이 들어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못해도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말 거뜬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오구삼팔 삼공삼일 희망하시는 분들은 실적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자, 삼 분기는 아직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완료되는 대로 다음에 한번 또 보여드릴 거고요. 지난 이 분기 실리콘투 확실하게 잡아드리면서 두 달 동안 다섯 배가 올라가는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큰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실적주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이어서 이십오 년 상반기 역시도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항상 상승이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평가된 종목들 미리미리 들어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년 상반기 정말 대시세 폭발할 종목 준비했습니다. 제가 뭐 매일같이 여러분들 커뮤니티 게시판에 투표를 하고 있죠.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력에너지와 가끔씩 이제 뭐 우주항공, 방산 뭐 이쪽도 이제 언급드리기는 하는데, 제가 가장 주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요렇게 지금 제가 늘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년 상반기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올해 하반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역시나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섹터별로 준비해 놓은 이 대시세 종목 반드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잡으셔서 정말 큰 수익 만드셔야 돼요. 제가 그동안에 잡아드렸던 뭐 제주 반도체 역시도 다섯 배, 엔캠 역시도 다섯 배, 솔브레인 홀딩스 역시도 세 배, 다 큼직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렸어요. 제가 이전까지는 항상 문자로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금감원 규정상 이렇게 하면 불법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저 잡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안 하고요. 제가 실시간 이 정보방 그리고 대시세 공유방 이렇게 제가 초대해드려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이십오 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 꼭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알테오젠이에요. 제가 무려 사백육십오 번 영상을 좀 이렇게 찍어 드렸는데 제가 거짓말 할 필요가 없으니까 딱 증명 차원에서 보여드리면 작년 십일월 팔일부터 영상을 꾸준하게 찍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 이제 십일월 팔일부로 딱 일 주년이 됐어요. 보이시, 보이시죠? 이십사 년 십일월 팔일. 요렇게 제가 꾸준하게 알테오젠을 영상 찍어 드리면서 절대 매도하지 아, 마셔라. 제가 요날부터 이제 찍어 드린 거예요. 십일월 팔일. 보이시죠, 여러분? 십일월 팔일. 그래서 십일월, 올해 십일월 팔일까지 무려 일곱 배 가까운 상승입니다. 지금도 저는 매도 금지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 이십삼조 원까지 올라왔는데 저는 사십조 원 그 이상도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 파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주반도체도 작년에 잡아드리면서 요렇게 상승 나와줬단 말이에요. 요때 이제 다섯 배 이상 올라갔고요.
엔캠 역시도 마찬가지죠. 엔캠도 작년에 연말에 칠만 원 선 근처에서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때도 다섯 배 이상 수익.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요 상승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잡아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십오 년 상반기를 여러분들 정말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섹터별로 확실하게 준비해 놨으니까 내년 상반기에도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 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도 참 긴 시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